네, 선생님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정지윤입니다.
네, 송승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독서와 학생의 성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일반계 여고에서 근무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진로 독서를 많이 시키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 입시를 위해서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진짜 원하는 독서, 뭐 아니면 독서를 위한 독서라기보다는 그냥 세특에 쓰이기 위한 독서를 한다는 그런 안타까움이 좀 들 때가 있는데요.
네.
선생님 학교에서도 그런 고민을 하신 적 있으실까요?
네, 학생들이 일단 진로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를 듣다 보니까 독서 교육을 하면 자연스럽게 진로에 대한 책을 읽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을 하죠. 또 이게 자기의 먹고 사는 문제랑 관련이 돼 있으니까 기본적인 동의가 또 돼요, 아이들이. 그래서 진로가 아닌 책 읽기를 이제 시키면 아이들이 이건 진로가 아닌데 굳이 이걸 해야 될까요?
네.
진로로 하면 좋겠는데 이런 어떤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3년 내내 조금 편중된 독서를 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극단적으로 말하면 문학만 읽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 외에 사회과학 분야의 서적은 또 아예 쳐다보지 않는 경우도 있고 자연과학 계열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문학이나 뭐 시나 소설을 왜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아이들이 또 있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두 아이들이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면 좀 그 아이들의 독서 동기를 유발할 수 있을까요?
네. 세상이 많이 연결돼 있어서 너의 네가 하려는 직업 독서와 진로 독서가 개념으로 다르다라는 얘기를 저는 좀 몇 번 해주거든요.
네.
직업 독서는 만약 얘가 미용사가 되려고 그러면 어떤 아름다움에 대한 책, 예술에 대한 책, 미용에 대한 실기책 요것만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건 직업인 독서고요.
네.
진로 독서는 저도 미용실에 가보면 이야기를 좀 이렇게 해주는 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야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면 얘기를 하고 그럼 약간 인간적인 뭔가 생겨서 그 집에 또 가서 머리를 또 이제 다듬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미용실 업계에서는 당연한 일인 거죠. 그러면 이걸 알려면 인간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시와 소설을 읽어야지 말주변도 늘고 사람도 좀 감지하는 능력도 높아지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얘기를 이제 해주죠.
네.
그래서 해당 직업에 대한 게 아니라 그 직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인간과 세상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책 읽기, 이런 걸 갖다가 진로 독서라고 한다. 그러니까 너희가 진로 독서라는 말을 쓰는 것은 직업 독서인데 실제 진로 독서는 조금 더 폭이 넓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 아이들이 약간 그런가 보다 하고 또 따라오고 그렇습니다.
아, 선생님께서 인간에 대한 이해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조금 더 폭넓은 독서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교과서에서 본 표현 중에서 제가 인상 깊은 표현 중에 하나가 박지원이 한 말 중에서 이런 말이 제가 눈에 들어왔거든요. 사람들이 모두 책을 읽는다면 세상은 평화로워질 것이다 라는 말이 네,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 네.
그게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행위라고 볼 수 있는 독서가 사회 공동체에 기여한다라는 그런 네, 이야기잖아요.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학생들한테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 인생이 잘 안 되고 세상을 읽어야 되거든요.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사회가 어느 쪽으로 바뀌어갈 거기 때문에 어떤 걸 하고, 지금 또 모든 아이들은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주권자잖아요. 투표권을 행사하고. 그래서 좋은 정치인에게 또 한 표를 줘야지 나라가 더 잘 될 거고. 이래서 너희가 그냥 너희 직업뿐 아니라 너희 직업이 잘 되려면 나라가 잘 돼야 되는데, 그러면 너희가 사회 정치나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자연과학책 같은 경우 되게 엄밀한 실험과 연구를 통해서 어떤 내용을 정리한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알면 너희가 어떤 상황에서 판단을 할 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이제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사는 데는 다양한 분야의 어떤 지식과 능력이 이제 필요하고, 그래서 어떤 특정한 한 분야의 책 읽기를 하지 말고 두루두루 연결돼 있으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럽니다.
네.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좀 그 교과서에 실린 글 중에서 뭐 평화에 대한 이야기, 협력에 대한 이야기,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 굉장히 다양한 제재가 실려 있는 게 또 그 기억에 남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말씀하셨던 어떤 공동체와 관련된 글 중에서 교과서에 실린 글 중에서 또 인상 깊은 글이 있으시면 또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요즘 아이들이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이 야박한 게 있는 게, 부자 나라 사람들한테는 되게 친절하고 가난한 나라 사람들은 약간 무시하는 게 있거든요. 이게 많이 반성이 되는데도 그런 경향이 있는데, 저희 교과서 맨 뒤에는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책을 읽고 책 대화하게 한 내용이 실려 있어요. 그런 내용을 학생들이 자기를 좀 돌아보면서 이야기하기 좀 좋은 내용에서 제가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조금 가난한 나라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친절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사실 그 학생 자체가 조금 더 인간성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 글이 좀 애착이 가는 게 있습니다.
네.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이번 교육과정이 개정되면서 내용 범주를 지식, 기능, 태도로 나누던 게 태도의 가치를 추가했잖아요. 이런 맥락이랑도 좀 닿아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오, 맞아요. 전 세계적으로 교육 연구자들이 사회 정의에 대한 관심이 되게 강화됐어요.
네.
그러니까 현대사회가 되게 심화되면서 여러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이 빈부격차가 되게 커졌고 양극, 환경 위기가 이제 있었잖아요.
네.
이러면서 사회 정의나 윤리성에 대한 강조, 어떤 가치에 대한 강조가 선진국 중심의 연구자들한테 많이 커졌고, 우리 교육과정, 2022 교육과정 작업을 할 때도 이 가치에 대한 인식을 확실히 해야지 우리 공동체가 더 행복해지겠구나, 이런 인식이 강하게 있었던 것이죠.
네.
그래서 가치에 대한 강조가 현재 교육과정에 굉장히 강화된 측면이 있고요. 이건 우리나라뿐 아니라 선진국 공통의 경향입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혹시 독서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의 가치관이 변화했거나 아니면은 책 읽기 전후에 학생의 생각이 달라진 경험이 있다면 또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몸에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뭐 튀김 적게 먹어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먹은 만큼 몸이 달라지듯이 우리가 어떤 글을 읽고 어떤 대화를 하는가에 따라서 가치관과 영혼과 마음이 달라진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학생이 김애란의 여름날인가 하는 좀 통통한 여자가 주인공으로 나와서 자기가 다이어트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를 아주 생생하게 그려놓은 작품이 있거든요.
네.
그걸 어떤 남학생이 읽고 너무나 충격을 받아가지고 난 다시는 이제 뚱뚱한 여학생들 보고 뭐라고 놀리는 마음조차 이제 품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줄 몰랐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그랬는데요. 어떤 글을 읽고 느낌을 탁 받으면 그만큼 사람이 달라지는 게 있고요. 또 자연과학 책을 보면 협력을 해야지 인간이 성공한다. 이게 자연과학 연구자들의 오랜 옛날부터 결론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일단 우리 교육이 약간 경쟁 체제가 좀 있기 때문에 되게 경쟁의식을 갖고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아, 인간이 협력할 수 있는 존재여서 육체적으로 근력이 좀 약해도 이렇게 번성할 수 있었구나. 그리고 현대사회에서도 협력을 통해 돌아갈 때 더 잘 될 수 있구나. 이런 가치체계를 가지면 아무래도 자기 친구들이나 그럴 때 좀 따뜻한 태도가 2%쯤 높아집니다. 많이 높아지진 않는데 약간 높아지죠.
네. 2%가 어디예요, 그죠, 선생님? 네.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지원의 말처럼 그 사람들이 모두 책을 읽는다면 세상은 평화로워질 것이다 해서 출발한 물음이었었는데요. 네. 개인적인 행위에서 가치관의 변화 그리고 공동체의 어떤 가치까지 오늘 선생님의 말씀 잘 들어보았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